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무엇이다? 밥입니다. 실습 재료가 밥이라고 합니다. 어, 우리는 지금은 알아보기만 할 거지만요. 실제로 조리 실습을 할 수 있었다고 하더라도 밥을 일단 주제로 삼아서 실습을 했을 거예요. 옛날에는 쌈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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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쌈밥 이런 것도 만들었는데요. 이번에는 그거 말고 다른 밥이 나왔네요. 하여튼 밥입니다. 뚜둔! 이 밥상에 있는 물건을 가지고 새로 조합을 해서 끼워 맞춰서 음식을 만든다. 어떤 걸 해보자는 걸까요? 이런 거? 음. 하필 다른 식재료 놔두고 빵도 아니고 튀김도 아니고 밥을 이용해서 음식을 만들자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 기본이라서. 어떤 기본? 영양의 기본입니다. 집에 밥통 뚜껑만 열면 있는 게 밥으로 실습하자는 게 아니고요. 짜잔! 용왕님이 옛날에 음, 막 시들시들하게 시들어가는 모습 보셨죠? 그때 어떻게 했더라? 오대 영양소를 갖춘 식단을 주고 용왕님을 살렸습니다. 제가 그때야 어이 왜 풀밖에 없어, 왜 고기 안 줘 그랬는데요. 사실 사람이 살기 위해서는 요즘 세상에는요 고기를 너무 많이 먹기가 쉬워요. 그래서 짜잔! 우리의 전통 식단인 밥을 활용해서 우리가 흔히 먹는 식재료 풀, 나물, 채소를 활용해서 물론 고기도 넣어서 컵밥을 만들 겁니다. 뚜둔! 그런데 교과서의 컵밥을 보자면 제가 의문이 하나 있긴 있는데요. 되게 예뻐. 그런데 이 숟가락을 가지고 이런 컵에 담아서 밥을 먹으려면 일단 고기 먼저 퍼묵퍼묵, 그 다음에 밥을 퍼묵퍼묵. 약간 의문이 있었는데요. 어, 일단 보기가 예쁘긴 예쁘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좋아하는 식단이더라고요. 조리 실습할 때 밥으로 아무거나 만들어 보세요 라고 했을 때 학생들이 진짜로 투명 컵을 준비해서 긴 컵을 준비해서 커피를 안 담고 층층이 볶은 채소와 밥과 야채와 밥과 고기와 밥과 햄과 밥과 채소와 밥을 준비해서 만들었던 그 컵밥. 우리 교과서에 나와 있습니다. 먹기는 불편하지만 우리는 먹기 위해 사는 것은 아니다. 아름다움을 즐기는 것도 식문화의 하나다. 라고 여러분의 선배들이 즐기던 그 컵밥. 어떻게 만드는지요? 잘 살펴봐 주세요. 교과서에는 음, 볶아서 야채와 고기를 함께 넣는 컵밥이 들어있고요. 저는 여러분께 다른 영상을 준비해서 소개해드립니다. 여러 가지 식재료로요. 서로 다른 네 가지 컵밥을 만드는 영상 감상하시겠습니다.
그 다음에 참고로 짜잔! 이런 걸 알려드립니다. 밥으로 만드는 음식 중에서 만만하고 대표적인 게 또 주먹밥이 있는데요. 김가루 뿌려서 만드는 주먹밥, 그냥 아무 재료나 섞은 다음에 쪼물쪼물해서 만드는 주먹밥, 세상에는 많은 주먹밥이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만들기 쉽고 예쁜 주먹밥이 있더라고요. 와, 얼굴 모양 좀 봐, 얼굴 모양 좀 봐. 그래서 여러분들께 밥으로 만드는 음식 참고를 보여드린 다음에 오늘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따가 컵밥 만들기 그리고 주먹밥 만들기 잘 살펴봐 주세요. 화이팅!